지금 앞에 보고 계시고 있는 이 모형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께서 이용하셨던 증기기관차부터 가장 빠르고 편한 KTX까지 기차들을 실제 크기의 87분의 1로 축소 제작해 놓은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열차들이 어떻게 운행되는지 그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한국철도의 과거 모습인 증기기관차가 선로 위를 출발하였습니다. 이 증기기관차는 지금부터 112년 전인 1899년도부터 1967년도까지 약 70여 년 동안 우리나라 전국 방방곡곡은 물론 중국의 북경까지도 운행하였었던 열차로서 지금은 박물관에서만 볼 수 있는 열차입니다. 다음으로 출발하고 있는 열차는 새마을호 열차입니다. 이 새마을호 열차는 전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 전후동력 유선형 열차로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4시간 10분 소요되는 현재 우리나라에서 운행되어지고 있는 열차 중에 두 번째로 빠르고 두 번째로 많은 이용객들이 이용하고 있는 열차입니다. 다음으로 우리나라의 꽃을 상징하고 있는 무궁화호 열차가 출발하였습니다. 이 무궁화호 열차는 장거리 운행 편수는 일정 부분 줄어들었지만 중단거리 운행에서 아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장 대중적인 열차입니다. 다음으로 민족의 통일의 염원을 안고 달려왔었던 통일호 열차가 출발합니다. 이 통일호 열차는 주요 구간에서의 운행은 완전히 중지되었으며 일부 구간에서 도시통근형 통근열차로 교체 운행되어지고 있는 열차입니다. 다음으로 인류와 민족의 평화를 기원하며 달려왔던 비둘기호 열차가 출발합니다.
이 비둘기호 열차는 2000년 11월 14일을 기해 완전히 운행 중지되어서 지금은 추억 속에만 남아있는 열차입니다. 가운데 쪽 도심지 빌딩 숲 뒤로 수도권 전동차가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 도시철도는 흔히 전철 혹은 지하철이라고 많이 불리우며 하루 약 900만 명의 시민의 발이 되어 도심지 교통난 해소에 크게 이바지하고 있는 열차입니다. 마지막으로 출발하는 열차는 지난 2004년 4월 1일부터 정식 개통 운행 중인 한국 고속철도 KTX입니다. 이 한국 고속철도 KTX는 Korea Train Express의 약자로서 프랑스 TGV 기술을 기준으로 도입되었으며 최고 속도 300km로 서울 부산 간 2시간 18분이 소요되는 열차입니다. 박물관 정문 앞에 모형으로 전시되어져 있는 한국형 고속철도인 KTX 3000은 우리나라 기술진에 의해 세계에서 네 번째로 개발된 초고속 열차입니다. 이제 바쁘게 생활하던 하루가 지나면서 서서히 석양과 함께 밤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고 있는 왼쪽에 있는 터널은 터널이 유선형으로 한 바퀴 돌 수 있는 루프형 터널로서 매년 강원도의 완공 예정인 태백선과 영동선을 잇는 약 16km의 완공 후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긴 터널인 설악터널을 상징해 놓은 것입니다. 현재의 전경은 아름다운 서울의 야경을 상징해 놓은 것으로 반짝이는 빌딩 사이로 운행되어지고 있는 열차들의 모습이 재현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철도인들은 여러분들이 주무시고 계시는 사이에도 24시간 쉬지 않고 손님 여러분들을 목적지까지 정성을 다해 안전하게 모시고 있습니다. 이제 서서히 어둠이 걷히면서 하루를 시작해야 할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밤낮 없이 여러분들을 안전하게 모시던 열차가 하나 둘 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께서 이용하셨던 증기기관차가 역에 도착하였습니다. 새마을호 열차와 우리나라의 꽃을 상징하고 있는 무궁화호 열차, 민족의 통일의 염원을 안고 달려온 통일호 열차, 평화를 기원하며 달려온 비둘기호 열차가 차례대로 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새마을호 열차, 그 우측 역선로로 무궁화호 열차, 통일호 열차, 비둘기호 열차가 역에 도착하였습니다. 가운데 쪽 도심지 빌딩숲 사이를 달리고 있던 수도권 전동차의 전철이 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고속철도 KTX가 역에 도착하는 대로 오늘의 열차 운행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고가선로 위를 힘있게 달리고 있던 KTX가 역에 도착하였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의 열차 운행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